먹기 위해 사는 스타일이라 진짜 살쪘지 이러면 죽이고 싶어.
<laughs> 그치, 그치. 8kg를 빼놓은 상태였는데 일주일 동안 6kg가 찐 거야.
아, 잘 지내셨나요?
아, 깜짝이야. <laughs> 네.
잘 지내셨나요?
아, 잘 지냈지. 뭐 하고 지냈어?
뭐하고 찌찌란.
뭐 하고 지냈어?
뭐 인터넷 하고 <laughs> 화장실 좀 갔다가 옷 갈아입고, 예, 입술 바꾸고 여기 한번 여기 싹 이렇게 한 다음에 촥 하고 이렇게 촥 해가지고 다시 왔죠.
<laughs> 화장실 갔다. 옷 갈아입고 입술 바꾸고. 예, 그리고 아, 그치, 그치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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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<laughs>
예, 한 주 동안 이렇게 오늘 올 준비를 하고 있었죠. 예.
그렇지.
오늘 주제가 이제 다이어트인데 일생에서 뭐 언제 빼요?
여자들의 숙제 아닙니까?
평생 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안 해본 분이 있을까요? 선천적으로 이제 마르신 분 빼고, 왜냐면 그 bulk up 하는 것도 다이어트라고 하거든요.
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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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맞아요. 다이어트가 식이요법이지 살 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해보신 분들은 진짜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.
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방법도 너무 다양했고 항상 그 생각을 해. 얍삽한 생각인데 PT를 <laughs> 받을 거면 지흡을 하자.
나도 그 생각해. 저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아요.
<laughs> 차라리
자기 돈 진짜 많이 썼는데 결국에는 마지막으로 한 지방흡입이 제일 효과가 좋았고 만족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수술이라 좀 무서워서 계속 미뤄왔거든?
효과가 진짜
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.
진짜로
제일 다이어트에 돈 쓴 것 중에 돈 아까운 거.
당연히 나는 헬스 장비.
헬스비.
그러니까 그치, 헬스비. 왜냐면은 PT는 그래도 진짜 비싸니까 끊어놓으면 나가긴 했어.
응. 아,
근데 헬스비는 1년 끊어놓잖아?
안 나가.
거짓말 안 치고 4번 딱 나가고 안 나가.
맞아.
그 1년을 끊어놓으면은 그래도 3, 40 하잖아. 한 번 나갈 때 10만 원씩 쓴 거야. 난 그게 진짜 너무 아깝고.
난 유산소를 거기 헬스장 가서 못 하겠어.
런닝머신 뛰는 게 너무 쳇바퀴 도는 느낌이잖아?
어, 맞아. 그래도 유산소 하는 게 잘 맞았던 게 등산이나 자전거는 풍경이 계속 바뀌니까 조금 느리고 운동이 덜 되더라도 막 와, 너무 신난다, 공기 좋다 이러면서 가야지 재밌는데 막 지금 몇 분 지났어.
아, 그치, 그치. 맞아, 맞아. 계속
씨, 막.
그러고 TV에 만 녀석들. 그 먹은 거 보면서 이제 집 가서 저거 먹어야지 이러고 있다니까?
<laughs> 맞아.
미쳐. 나는 그 일할 때 무조건 살기 위해 먹는 스타일 아니야.
응.
먹기 위해 사는 스타일이라 일할 때 밥 안 챙겨주고 맛있는 거 안 먹여주면은 나 오늘 장사 안 해. 진짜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일단 먹을 걸로 그러잖아. 아, 물론 다이어트를 진짜 빡세게 해야 될 때가 있지.
응. 응.
실물로 보면 왜 이렇게 말랐어요? 이러는데 내가 진짜 얼굴이 너무 살이 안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카메라 보면 한 80kg인 줄 아셔.
응. 어.
그래가지고 그게 난 스트레스인데 나는 살이 빠졌다?
<laughs>
근데 막 매니저 오빠가 살쪘지 이러면 죽이고 싶어.
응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 <laughs>
아, 본심이 나왔네요. 꼭 혼자 뭐 먹어요?
그니까. 감추 굶어 주든가, 그럼!
햄버거를 먹어요, 햄버거를.
냄새 나는 거.
<laughs> 냄새 졸라 나는 거?
<laughs>
햄버거를 꼭 사서 차에서 먹어. 펄펄 풍기면서. 아주 그냥.
아, 매너가 개똥매너네. 그래서 이런 친구도 있었어요. 자주 열받는 친구인데 다이어트를 내가 하고 있었는데 나보고 뭐 먹고 싶니?
<laughs>
그래서 왜? 그러니까 내가 대리만족 시켜줄게. 이 지랄을 내 친구, 학교 친구였어.
<laughs> 누군 친구야? 아, 어이구, 어이구.
근데 학교 끝나고 이제 뭐 먹을래? 막 이랬는데 아, 나 다이어트해서 안 먹으니까 야, 그럼 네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어줄게 이러는 거야.
아니, 그거는 놀리는 거지.
그걸 개싸웠다니까. 이게 왜 나 너 위해서 해주면 하는데 왜 나한테 화를 내냐는 거야.
어, 어, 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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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?
그래가지고 진짜 싸웠었어.
우와. 초반은 괜찮아.
응, 맞아.
다이어트 극초반은.
나중에 하면 예민해진다고요.
엄청 예민해지거든. 근데 그게 내 탓은 아니야. 그걸 놀리는 애 탓이지.
그치?
내가 놀린 건 아니잖아.
맞아. 칠전팔기 구해라라는 드라마를 할 때 9kg를 찌웠어.
어, 어, 어. 어, 오히려.
오히려 오디션을 봤는데 생각보다 왜소하시네요. 역할이 노래 잘하는 뚱뚱한 여자인데 하실 수 있겠어요?
어, 어.
이러는데 진짜 하기 싫었어.
당, 어, 어, 오.
왜냐면 이미 그때 한 8kg를 빼놓은 상태였는데 찌라니까.
아, 다시 찌래.
근데 그 앞에서 아니요, 저는 어렵게 빼가지고 하고 싶지 않아요.
그럼, 어,
이럴 수 없어서 회사에서 허락해주시면 당연히 할 수 있죠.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합격했다는 거야.
어. 아이고.
지금부터 살을 찌우래.
어. 근데 행복하지 않았어?
행복했지.
<laughs> 솔직히 먹는 순간은 행복했잖아.
그치?
왜냐면 명목이 있잖아.
그래가지고 성훈아 붙었대 살 찌워라 하는 순간 바로 먹거리 양곱창 가가지고 양곱창 때렸지.
아, <laughs> 바로 양곱창 때렸어. 칭따오랑. 어, 그치.
근데 그때 일주일 동안 6kg가 찐 거야. 근데 <laughs> 그 제작진분들도 오늘 뭐 드셨는지 사진 좀 보내달래.
야, 야, 야. 웃긴다.
길거리 가다가 막 계란빵 사 먹고 먹는 거 찍어가지고 드리고 곱창 사진에 막 다 드렸지.
어, 어, 어.
아, 촬영장 다닐 때 저 밥 먹고 올게요 하고 빕스 가서 밥 먹고 <laughs> 막 그랬었거든.
우와, 좋겠다.
저 2개 시켜 먹어도 돼요? <laughs> 이래가지고 먹고.
어, 역할이 그런 거니까. 오.
다이어트 하고 10억 받으면 좋죠.
10억 받아, 바로 받죠. 다이어트 끝나면 그냥 10kg도 빼죠.
난 평생 탄산 안 먹게 할 수 있어.
아, 미쳐버리겠다. 아, 저는 라면 할게요. 나 원래 내 라면이 내 넘버원 순이었다?
응.
근데 최근에 라면을 먹었는데 너무 맛없는 거야. 탄산으로 가겠습니다. 진짜 심각하게 고민했네. 집 가서 맥주랑 라면 먹어야지. 네.
근데 여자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게,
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지. 55세에서 60세 되면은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고.
그치. 근데 그때까지는 나의 식습관을 형성해 놓는 게 중요한 걸 것 같아.
우리 디저트 방송이야.
다음 주에 곱창빵 이런 거 없어요?
<laughs> 다음엔 조금 짠으로 좀 준비해주세요. 피자빵, 핫도그빵.
그죠? 아무튼 나는 열심히 살 빼볼게요. 다음에 얼마나 볼이 홀쭉해져 있는지. <laughs>
난 모르겠다. 나는 모르겠어.
더 쪄서 오는 거 아니야, 나 막.
자, 다음에는 주제를 그냥 뭐 아무거나 던져주세요.
네. 네.
자, 끝!
오늘 다이어트 끝!
끝!
안녕!